안녕하세요, 홍진영입니다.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은 나의 배터리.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. 몸짱이 아니라도 좋아요. 나만을 위해줄 당신이 바로 내게 짱이랍니다. 한 번 더 나를 안아주세요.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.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. 당신이 필요해요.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은 나의 배터리. 내게 당신만이 전부예요. 당신이 너무 좋아, 완전 좋아요. 하나뿐인 내 사랑, 둘 다 없는 내 사랑. 당신이 짱이랍니다. 사랑을 가득 넣어주세요. 가슴에 넘치도록 넣어주세요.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. 나 지금 외로워요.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은 나의 배터리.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. 당신이 너무 좋아, 완전 좋아요. 하나뿐인 내 사랑, 둘 다 없는 내 사랑. 당신이 짱이랍니다. 아무리 힘든 날에도 당신만 있다면 힘들지 않아. 나는 슬프지 않아. 당신 곁이라면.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. 당신이 너무 좋아, 완전 좋아요. 하나뿐인 내 사랑, 둘 다 없는 내 당신이 짱이랍니다. 당신이 짱이랍니다. 당신이 짱이랍니다. 아, 네. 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홍진영입니다. 아, 예. 일단 제가 좀 전에 불러드렸던 곡은 사랑의 배터리라는 곡이고요. 사랑의 배터리 이후에 또 사랑의 시리즈가 최근에 한 번 더 나왔어요. 사랑의 와이파이라는 곡이 제가 신곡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댓글을 정말 많이 읽는데 사랑의 LTE는 언제 나오냐? 사랑의 인공위성도 나오겠다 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사랑의 시리즈가 사랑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댓글 써주신 분들 말처럼 사랑의 뭐 블루투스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아, 한번 사랑의 시리즈 가보려고요. 네, 일단 네, 네? 안녕하세요.
네네. 우리 그 홍블리가 아침부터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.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.
안녕. 다 보인다. 네.
콩 다운로드 받으셨어요? 모바일 콩?
아, 당연하죠.
예.
당연히 다운받았죠.
여기서 이제 우리 홍진영 씨 노래도 많이 나오고 이 공연도 나올 예정이에요.
네. 네. 콩이요.
네, 콩으로.
네. 네.
네.
콩을 다운받아야 이거를 이렇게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편하게 쉽고 빠르게 들을 수 있으니까요. 예.
네.
예.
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홍진영 씨의 전매 특허인 깜찍한 애교 한번 보여주시고 다음 노래로 인사해 주시죠.
네.
네.
애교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네. 그래서, <laughs> 네. 제가 이제 그 배터리 시리즈로 이렇게 좀 약간 전기랑 약간 계속 이렇게 연결고리가 있는 것 같아요. 미까? 아? <laughs> 감사합니다.
자, 이거를 너무 이뻐요.
네.
이선영 아나운서 한번 해보세요. 이거 좋을 것 같아요. 네.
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
네. 어떻게 하는 거죠?
미까?
삐까? <laughs> 네네.
이거 저도 한번 해볼까요?
네, 박수
저도?
네네네네.
씨가 더 잘하실 것
선배님도.
이까?
같아요.
니까? 아니, 미까?
니까?
까,
이까?
미까?
피까.
삐까?
네. 미까?
네, 앞으로는 홍진영 씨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다음 노래는요? 네.
네, 공사 창립 42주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, 네, 마지막 곡으로 산다는 건이라는 노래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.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 어떻게 지내셨나요? 오늘도 한 장 걸치셨네요. 뜻대로 되는 일 없어 한숨이 나도 슬퍼 마세요. 어느 구름 속에 비가 들었는지 누가 알아. 살다 보면 나에게도 좋은 날이 온답니다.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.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 옆집이 부러운가요? 친구가 요즘 잘 나가나요? 남들은 다 좋아 보여. 속상해져도 슬퍼 마세요. 사람마다 알고 보면 말 못할 사연도 많아. 인생이 별거 있나요? 거기서 거기인 거지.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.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. 세상이 일 안 할 수 없지만 산다는 건 참 멋진 거래요. 모두가 내일도 힘내세요.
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홍진영 씨. 아우, 예쁘네요. 예. 자, 그래야죠. 우리 공연 중에 우리 많은.